쇼핑왕누이.
자, 오늘 주제는요. 스물일곱 살 처음으로 적금을 탔습니다. 내 생애 첫 명품백 추천해 주세요. 사실 우리 옷이 있었는데
음.
그쵸.
저기 화려하게 걸려 있더라고.
그래서 저희 옷, 이 옷도 급하게
그러니까 급하게.
엄청 화려해졌어.
너무 화려해졌어요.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내가 조급했어. 내가 조급했어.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우리가 너무 화려해졌어.
네.
그래서 약간 얹어놓으셨구나.
모른 척 하려고.
아이고, 인사를 해야 되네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아유, 예, 최고의 디자이너 박윤희 디자이너가 오늘 찾아왔습니다. 예.
어우, 고급져.
안녕하세요.
예.
아유.
근데 언니 미안해.
나는
뒤에 옷걸이 있어? 뒤에 옷걸이 있어? 왜? 이게, 이게 올라가 있어.
누가 사이즈가 안 맞는데 언니가 낀가 입어가지고.
아니 잠깐만. 잡고 있니?
야, 옷걸이, 야, 옷걸이 안 뺐나 봐.
야, 누가 잡고 있니? 옷걸이 좀 빼줘 언니. 여기 목 뒤에.
옷걸이 안 뺐니?
야, 우리 엄마처럼 앞으로 입어. 이게 좀 뒤로 좀 입어.
있으면 올라와, 이거, 얘가.
언니 등이 등 허리를 좀 펴봐 언니.
어, 되게 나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났어. <laughs>
아니, 근데 명품백 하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나는 그 이케아 백이 그렇게 좋더라.
네. 아, 요즘.
아.
영철이가 생각보다 유행 따라가는 거 알지? 이케아 헤드밴드를 하고 라디오를 하더라고.
어?
지난번에.
그 인터넷에서 그거 봤는데 이케아 느낌으로 팬티, 티 팬티, 모자.
어머,
그냥.
더 입고 이거.
지갑, 뭐 신발.
더 있는 거. 어. 그지?
와.
엄청 다양하게 있네.
백으로.
이케아랑 발렌시아랑 한 방 붙은 거 알죠?
그 이천십칠 년 에스에스 남성복 컬렉션에서 이케아 백을 그러니까 오마주해서, 근데 칼라도 채도도 명도 다 똑같아요.
응. 백을. 아, 파란색이야?
네. 바디는 양가죽이고 핸들은 송아지 가죽이에요.
아,
네.
아.
가죽으로 해서.
네.
아, 발상이.
근데 난 궁금한 게 그렇게 해서 발렌시아가에서 나왔어. 그걸 누가 사?
응.
그럼요.
가격이 얼마인데?
이케아 백.
가격이 이케아 백은 천 원?
자, 내
이케아 백 천
천
이케아 백은 천
원이야.
원 정도?
원이고 발렌시아가는 이백, 이백팔십오만.
어.
뭐 이게 환율로 하면.
하천, 이천팔백 배.
이천팔백 배네, 진짜.
음. 그러니까 한, 한 삼백만 원 정도 가까이 하는 거거든 지금 가격이.
너무 웃기다.
그래서 지금 완전 솔드 아웃 돼서 사도 못해요.
아.
어? 이케아 백이?
이케아 백이?
어.
아, 이백팔십오만 원 가져가도 못 사.
아니, 발렌시아가 백.
발렌시아가가?
발렌시아가 이케아 백 선배님.
그럼 이케아 백은 언니 언제나 살 수 있어요.
같은 생각했어.
광명 가면 엄청 많아요,
아니,
어.
광명에.
천 원이니까 품절될 수 있잖아, 싸니까.
그러니까.
발렌시아가 디자이너 그렇게 많이 장난을 쳐요.
아, 왜,
아, 원래, 원래.
아,
왜, 왜?
그러니까 약간
꾸러기구나, 꾸러기.
꾸러, 꾸러, 꾸러기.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사람이 베트멍 원래 헤드 디자이너예요. 그러이 베트멍.
베트멍?
배트맨은 아는데.
베트멍은 이렇게 바,
아유
보셨을
방망이로 맞은
진짜.
거예요.
멍이야?
아유
보셨을
방망이로 맞은
진짜.
거예요.
멍이야?
아유. 베트멍 트렌드 한.
아.
팔 막 길어가지고
아, 이렇게.
어, 약간
긴팔 원숭이 마냥.
아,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우리가
어, 이거
이거.
모든 거를 그러니까
알지?
베트멍 핏.
아,
나 봤어.
베트멍
나
그러니까 그 틀을
베트멍.
봤어.
깨는 그런 디자이너거든요.
어.
그리고 스트리트적이고 되게 cheap한 어떤 포지션을 가져와서 고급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어. 아, 재밌다.
대신 고급스러움의 소재와 퀄리티를 바꾸는 거예요.
재밌다.
좀 센 걸 갔어.
오!
귀엽다.
비보.